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유월 호랑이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지금 호랑이띠는 연애운은 너무 좋은데 사업, 뭐 이사, 문서, 그리고 직장 이런 이동 관련돼서 종이가 안 풀려. 그래서 문서 부분에서 머리가 꼬였는데 이걸 또 연애를 풀려고 한단 말이야.
음.
연애가 좋아질까요? 라고 하는데 사실은 내가 상황이 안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연애운을 많이 물어보러 하는데 실제적으로 내가 돈이 되고 문서 되고 사업이 좀 잘 되고 직장 잘 되고 해서 바쁘고 하면 또 연애 생각이 좀 줄어들어요. 그런 오월, 유월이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일단 어떻게 보면 한가하기도 하고 느긋하기도 하고 마음의 여유가 어느 정도 없기 때문에도 연애 생각을 하고 있었으면 연애를 하러 갔을 거고 그렇게 마음이 조금 팍팍한 한 달, 두 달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이제 스물다섯, 그렇게 스물다섯 살부터 이십오 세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이십오 세는 연애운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스쳐 지나가는 연애운이다 라고 하고요. 조금 간보듯이 썸 타듯이 연락하듯이 하지만 사실 그렇게 뭐 뭔가 진국인 사람은 아니고 가볍게 만날 수 있으면 가볍게 최대한 마음 주지 않는 상태에서 만나라. 마음 크게 주지 마라 라고 얘기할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적성 진로일 것 같은데 오월, 유월에도 아직 뭔가 손에 잡히는 건 없다. 만약에 손에 잡히는 게 있다 하더라도 하반기, 겨울, 가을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또 뭐 오월, 유월에 또 봄이 피고 여름 피고 뭐 이제 바람 살랑살랑 하니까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뭔가 새로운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마음도 들지만 내가 볼 때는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이동 변화수는 없다. 없는 걸로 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차라리 소풍이나 친구랑 같이 손잡고 봄바람, 여름, 더위, 뜨거운 바람을 쬐고 계시면 충분히 오월, 유월 이렇게 답답한 한 달이 지나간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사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너무 더울 때보다는 조금 선선할 때 웬만하면 빨리 이사 가셨으면 좋겠고요. 문서가 풀릴까요? 뭔가 제가 뭔가 취업이 될까요? 사업이 잘 될까요? 라고 하면 그냥 이번에는 조금 한 템포 쉬어가라. 머리를 조금 식혀서 내가 소풍, 외출, 야외 친구들과 놀러 다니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그대로 해나가라. 준비를 하라. 사업을 구상을 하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요, 금전운은 그냥 그래요. 네, 그냥 그런데 금전을 좋게 만들고 싶다고 하면 미래보살한테 연락주세요. 음. 그리고 뭐 연애운도 나쁘지 않은데 연애를 특히 잘하려고 하면 돌아다니면서 낚으세요. 그리고 소개팅보다는 많이 만나는 게 최고니까 뭐 솔직히 말하면 술집, 뭐 여행하면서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요즘 펜션? 어, 그런데 다니면서 스쳐 지나가는 인연 잘 잡아보시면 분명히 생깁니다. 그걸로 삶의 낙 두 달 동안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크게 뭔가 문서나 사업이 필요하다고 하면 그때 미래보살한테 연락주세요. 큰 건 크게 해결해야 되니까 상담 필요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로 이야기할 거고요. 스물다섯 나이, 꽃다운 나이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미래보살이었습니다. 자, 삼십칠 세. 자, 지금은 삼십칠 세 호랑이띠 이야기 해볼게요. 삼십칠 세 분들은 음, 연애보다는 사업, 돈, 뭐 승진, 낙방 이런 쪽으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들리는데 제가 볼 때는 좀 마음 졸이는 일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특히 오월, 유월은 조금 어렵다, 힘들다, 빡빡하다, 시간 없다, 촉박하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때 자칫 잘못하면 빠그라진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니까 꼼꼼하게 문서 처리하고 숫자 또는 뭐 내가 스케줄이나 기획, 계획했던 것들을 반드시 지켜나가셔야지 흐트러짐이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것뿐만 아니라 음, 이사를 할 때 이사 시기란 게 있잖아요. 그래서 문서, 뭐 부동산이 잘못됐다, 문서가 잘못됐다, 또는 뭐 이사를 할 때 날짜가 잘못돼서 분명히 빠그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 정말 꼼꼼하게 문서 확인해 주시고 사업 확인해 주시고 이제 뭐 이직이라던가 직장 생활을 잘 하셔야 돼요. 정말 위험한 한 달, 두 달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나 금전 부분에서는 안정적이다, 조금 상승세이다 라고 하지만 이게 또 문서랑 잘못하면 빠그라질 수도 있으니까 정말 꼼꼼하게 숫자 계산하시라라고 다시 얘기해 드릴 거고요. 어, 건강운은 가슴이 답답하다라고 나오는데요. 어, 가슴이 답답하다, 예민하다, 짜증난다, 그리고 다 놓아버리고 싶다, 쉬고 싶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이럴 경우에 가슴, 마음 내 조금 편하게 잡아주시고요. 스트레스 때문에 그게 악화가 돼서 뭐 잔병치레 정도까지 가능할, 가, 가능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문서운은 안 잡힙니다. 결론적으로요. 아, 슬프다. 대신에 연애는 이번에 분명히 운이 한 번 더 들어옵니다. 있는 사람도 또 들어오고요. 없는 사람도 들어오고요. 어, 결혼하신 분도 들어오고요. 음, 헤어지신 분도 들어옵니다. 근데 새삥이지 굿빙은 아니어라. 재회 안 돼요. 이번에 재회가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인연도 새 인연이니까 잘 잡아보시고요. 인물값은 하니까 걱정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사업은 그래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새로운 사업은. 음, 내가 생각했던 사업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구설도 시끄럽게 일어날 것 같아요. 음, 구설. 특히 연애 부분에서 구설이 많이 일어나. 어. 바람. <laughs> 일 수도 있고, 또는 뭐 시시거리다가 빵 터질 수도 있고, 하지만 남녀 사이에 구설이 많이 일어나는 인연이다. 이게 오월, 유월이라고 하네요. 음. 그것만 챙겨주시면 별로 특별한 일 없고, 칠월이나 팔월이 넘어가야지 조금 풀린다고 하니 그동안 좀 예민하게 숫자 계산 잘 해주셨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삼십칠 세 분들 두 달 동안 행복한 한 달, 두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자, 사십구 세, 아, 사십구 세 호랑이띠 분들 이야기해볼게요. 자, 사십구 세 분들은, 음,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 오, 그리고 새로 해야 될까, 엎어야 될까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땅 이야기도 되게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땅, 매매 이런 부분에서 운이 트인다고도 얘기를 나와요. 사업을 하냐, 뭐 부동산을 하냐 이 얘기, 아, 어, 그게 제일 큰 것 같고, 그러면서 금전운이 모인다. 사십구 세 분들이 가장 금전운이 많이, 사십구 세 분들이 가장 금전운이 많이 모이는 시기가 오월, 유월이니까 이때 문서를 잡으면 큰 돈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때 땅 아니면 사업이고요. 새로운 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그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저한테 직접 물으러, 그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직접 물으러 오셔야 돼요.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호랑이마다, 호랑이마다 달라요. 어, 그리고, 음, 건강 부분은 지금은 아니고요. 지금 열, 지금 영양제를 잘 챙겨 드시면 겨울에는 괜찮아진다고 하니 건강관리 분명히 해주셔야 돼요. 이번 두 달 건강관리 특별히 안 해주시면 망할 일이 생긴다. 올해 안에. 어, 크게 돈 나갈 일, 건강적인 부분에서 돈 나갈 일이 생기니 무조건 건강관리는 오월, 유월 안에 해주시라. 영양제를 드시는 쪽으로 추천드리고 있고요. 어, 음, 이동수, 변화, 문서 쪽으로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몸이 이동을 하는 쪽은 절대 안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돌아다니는 뭐 소풍이라던가 피크닉이라던가 친구랑 손잡고 놀러 다닌다고 하면 연애가 생겨. 아, 사십구 세 꽃다운 나이에 연애 충분히 해주시고요. 새로운 분 또는 이분들은 재회 분위기가 더 크기 때문에 재회 쪽으로 기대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사는 반드시, 아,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사는 안 하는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설수는 호랑이띠 사십구 세 분들도 만만치 않아요. 특히 가족들 사이에서요. 아, 뒷담이 어마어마하다라고 하고 있고요. 대신에 그 뒷담이 사업으로는 뭐 미치거나 금전으로 미치는 것 같아 보이진 않고요. 내가 스트레스를 좀 받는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 이 정도 얘기하면 된 것 같아요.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음, 장기 투자 오월, 유월에 시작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단기 안 돼요. 자, 넘어갈게요. 육십일 세 호랑이띠 분들 이야기해볼게요. 육십일 세 호랑이띠 분들은 음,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이 빠그라든다 빠그라든다고 하니까 나누어 줄지 사기를 당할지 뭘 어떻게 하길래 이게 빠그라든다 새 나간다고 얘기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일단 새 나간대요. 금전운이요. 예. 그리고 뭐 사업을 나누어 준다고 하면 절대 나눠주지 말아주시고요. 금전도 나눠주지 말아주시고요. 지금 당장 오월, 유월에 어, 문서 또한 누구한테 주지 말고 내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 보이스피싱뿐만 아니라 가족이나 친척 또는 회사 모든 것들은 그냥 내 손아귀에 꼭 가지고 있고, 그래도 이걸 뭐 새로 산다라고 했을 때 내 이름으로 사야지 누구의 명의로 사면 안 됩니다. 음. 그리고 금전은 그럴 경우에는 올라요. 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내 손아귀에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된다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음, 건강은 목이랑 발목이 되게 아프다고 하네. 그러니까 어, 목은 지금도 아프다고 하는데 그 목이 약간 코로나랑 관련된 이제 목 감기, 어, 감염, 그다음에 걸걸함, 이거랑 발목은 이제 넘어질 가능성이 높다. 육십일 세 분들이 넘어지면 크게 넘어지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조금만, 어, 걷는 거 조심해 주시고, 뭐 다치는 거 조심해 주시고, 넘어질 것이라고 해야 되나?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걸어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음, 연애 싹 가능합니다. 네, 뭐 노인정은 아니더라도 많이들 가시는 그런 모임, 사교 모임, 미팅, 이런 곳에서 반드시 좋은 짝이 생긴다고 하니까 새로운 짝 나쁘지 않고요. 부부 금술도 충분히 좋다고 하니 부부 모임 또는 음, 어, 가족들이랑 화목하게 지내는 방법도 꽤 행복한 오월, 유월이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럼 여기까지 호랑이띠 분들 오월, 유월 운세 끝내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요. 미래보살 여기까지로 할게요. 그럼 자세한 상담, 전화 상담, 방문 상담 모두 모두 환영하고요. 미래보살 공일공 팔사구팔 사사사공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언제든 환영합니다. 안녕!